안녕하십니까? 코비한의원 연제점 원장 최강욱입니다. 오늘은 코 건강에 좋은 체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공부와 일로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느라 뭉친 가슴과 목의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간단한 체조이며 앉아서 쉽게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체조는 가슴 열어주기입니다. 이 체조는 호흡 보조근을 풀어주고 평소보다 깊은 호흡을 하게 도와주므로 폐를 확장시켜 평상시 잘 쓰이지 않던 곳까지 깊게 신선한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 합니다. 먼저 바른 자세로 앉습니다. 다음 양손을 옆구리에 대고 손을 천천히 크게 들이쉽니다. 이때 가슴을 앞으로 내밀며 양손으로 살짝 밀어주어 더 큰 호흡을 할 수 있게 합니다. 이렇게 숨을 최대한 마신 상태에서 일, 이 초 정도 참았다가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코로 숨을 내쉽니다. 이것을 삼 회 정도 반복합니다. 처음 하시는 분이나 체력이 약하신 분은 너무 심하게 하시거나 급하게 하면 다소 어지러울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시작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 체조는 창문 열기입니다. 창문 열기는 우리 몸의 등 근육을 풀어주어 자세를 바로 하고 기혈이 위아래로 잘 토-, 돌아가게 해줍니다. 창문 열기는 먼저 팔을 들어 양손을 모읍니다. 다음 창문을 활짝 열듯 양팔을 벌리며 등을 쭉 펴고 가슴을 내밀어 줍니다. 이때 중요한 것은 양쪽 날개뼈 사이에 힘을 주어 근육이 당겨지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. 천천히 숨을 내쉬며 팔을 내밀어 처음 자세로 돌아갑니다. 이 동작을 연속 동작으로 이 회 반복합니다. 이 운동은 등 근육을 강하게 힘을 주었다가 빼는 과정을 통해서 평소 잘 쓰지 않던 등 근육에 활력을 주고 경맥 중 독맥과 족태양 방광경을 풀어줍니다. 세 번째 체조는 누구세요입니다. 이 체조는 목의 앞쪽 근육을 풀어주어 코와 얼굴의 혈액순환을 개선시킵니다. 누구세요 자세는 발에 앉은 자세에서 옆에서 누가 불러서 쳐다보듯 양쪽으로 고개를 돌리는 것입니다. 먼저 고개를 왼쪽으로 목 앞에 오른쪽 근육이 당겨지는 것을 느끼며 구십 도 정도 그대로 회전시킵니다. 이때 너무 강도를 높이면 왼쪽 목 근육이 당기게 되므로 적절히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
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을 향해 고개를 돌려줍니다. 이 동작을 이 회 정도 반복한 뒤에는 목을 큰 원을 그리듯이 돌려줍니다. 이것을 하는 이유는 목 근육을 지나치게 당기는 것을 막고 목의 여러 근육을 한꺼번에 풀기 위해서입니다. 이때 시선을 따라 움직여 주시는 것이 어지러움도 막고 올바른 자세를 잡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평소에 꾸준하게 이 체조를 해주신다면 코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